안녕하세요. 트렌드에 맞춰서 하이브리드 차량을 선별하여 소개 올리는 중고로운중고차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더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차량 2대, 그리고 GN7 최신형으로 나온 그랜저 하이브리드 한 대를 준비했습니다. 왜 다들 하이브리드를 선호하시나 이거에 대해서 잠깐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전기차로 넘어가기에는 아직 뭔가 시기상조인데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다고 내연기관으로만 이루어진 디젤차 또는 휘발유차를 구매하기에는 유지비 측면에서 만만치 않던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께서 대안으로 하이브리드로 많이 넘어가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 하이브리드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렴한 자동차 유지비입니다. 차량의 절대값은 하이브리드 기술과 내연기관의 기술이 접목돼서 좀 높은 편입니다만, 이 차량을 유지했을 때 저렴한 유지비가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600cc라는 배기량 덕분에 저렴한 자동차세가 있을 거고요. 미친 연비는 당연하고 저공해 2종 스티커를 발부받아서 공용주차장 이용 시에도 조금의 감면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게 또 모이면 쏠쏠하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이용하시기 위해서 하이브리드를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요, 등록세, 취득세 부분에서 40만원까지 하이브리드 감면 세제 혜택이 있습니다. 친환경 차량이라고 해서 새 차 살 때에도 어느 정도 감면을 받고 구매를 하시는데요. 여기에 취등록세 감면까지 40만원이 있다 보니까 괜찮은데? 라고 하시면서 좀 장기적으로 혜안을 가지신 분들께서 하이브리드 차량을 많이 구매하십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하이브리드 차량 바로 만나보러 가시죠. G색 컬러의 브라운 색상의 실내를 가진 이 차량부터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요, 20년 9월에 등록된 Exclusive 등급의 스마트센스 3 옵션 하나랑 플래티넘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현재 주행거리 21,000km를 달린 1인 신조 차량인데요. 보험 이력에 내차 피해 2회 130만원, 타차가해 1회 약 50만원 정도 있는 차량입니다. 어디가 보험 처리가 됐나 봤더니 뒤쪽 트렁크였어요. 트렁크 lid에 판금 도장, 그리고 운전석 뒤 휀다에 판금 도장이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뽑고 나서 주행거리는 얼마 안 됐는데 자꾸 뒤쪽을 한번 도색을 하고 또 다시 도색을 할 만큼 두 번 사고가 나다 보니까 에이, 나 이 차량 안 맞나 보다 하고 이렇게 판매를 하신 것 같아요. 그럼 저와 함께 바로 실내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먼저 계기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 20,961km 이렇게 나와 있고요. 좌측에 보시면 연료가 절반 정도 차 있는데 주행 가능 거리가 대략적으로 518km 갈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계기판에는 방향 지시등, 연동 카메라가 있어서 이렇게 뒤에를 비춰줍니다. 핸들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 속도 조절까지 같이 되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왼쪽에는 블루투스 핸즈프리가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플래티넘 옵션이 들어가면서요, 실내에 은은하게 LED 무드등과 함께 터치식 공조 패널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1열에는 통풍 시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동승석에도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가 있으면서 뒷유리에 전동 커튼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여기 보셨을 때 내비게이션 큼지막한 화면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후진기어 넣으면 이렇게 around view가 큰 화면에서 생생하게 나오는 모습까지 같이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뒤쪽인데요. 이렇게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다는 거는 정비소에서 정비를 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성능기록부, 사양조회, 보험이력, 정비이력.
외관 컬러는 인기 많은 흰색에 실내는 눈이 뿅 하고 돌아갈 만큼 깔끔한 화이트 베이지 투톤 컬러를 가진 더뉴 그랜저 IG 캘리그라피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2022년식 9월에 최초 등록되었고 약 27,000km를 달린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일단 캘리그라피 하면 가장 높은 등급인데요. 이 차량은 썬루프 빼고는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트 베이지 톤이 정말 사진으로도 예쁜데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이거든요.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 먼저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우측 하단에 보시면 현재 주행거리 26,954km 이렇게 나와 있고요. 기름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현재 가능 주행거리가 135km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처음에 소개드렸던 모델과 같이 조향연동 카메라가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까지 같이 확인 가능하겠고요. 스마트 센스 당연히 들어가 있어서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 있으면서 왼쪽에는 블루투스 핸들 리모컨이 있고요. 핸들이 베이지 톤과 화이트로 투톤 핸들로 되어 있어서 예쁘면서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차량이고, 플래티넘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은은한 무드등과 함께 여기 터치식 공조 패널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큼지막한 화면에서 내비게이션이 나오고요. 이렇게 후진기어 넣었을 때 around view가 제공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에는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캘리그라피라고 하면 디테일 부분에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소재가 들어갔고 퀼팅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면서 캘리그라피만의 특별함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도 JBL 사운드가 들어가는데요. 가성비적으로는 하이브리드 차량 중에서 더뉴 그랜저 IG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또 다른 분들 의견은 하이브리드 차량 그랜저 바로 나는 중고차 매장에서 보면서 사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 번째 차량은 최근에 나온 GN7 하이브리드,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캘리그라피 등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바로 가시죠.
성능기록부, 사양조회, 보험이력, 정비이력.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캘리그라피 등급이라서 가장 높은 등급인데요. 외관 컬러는 실버 메탈릭 색상이라서 은색이라고 하기에는 좀 뭐하고, 그렇다고 쥐색이라고 하기에도 뭐한 그 중간 어딘가에 있는 은근히 고급스러운 그런 색상입니다. 그리고 실내는 블랙에 많이 질리신 분들을 위해서 브라운으로 해서 차분함과 중후함이 느껴집니다. 24년 1월에 등록된 차량이고 현재 주행거리가 4,000km 밖에 안 된 차량이면서 1인 신조 차량이에요. 보험 이력과 정비 이력 모두 없는 차량을 들고 왔고요. GN7으로 오면서 약간의 옵션이 더 생겨나긴 했지만 그래도 필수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여지는 게 하이테크 패키지와 뒷좌석 전동식 도어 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한번 실내를 구경하시죠. GN7으로 넘어오면서 실내에 많은 변화들이 생겼습니다. 계기판상 현재 주행거리 3897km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시동이 꺼졌다 켜졌다 하는 모습은 조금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방향 지시등을 넣었을 때 조향연동 카메라 잘 나오는 모습 같이 확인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핸들을 살펴볼 텐데요. 투톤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브라운과 검정 가죽이 함께 사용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우측으로 블루투스 핸들 리모컨이 이동했고요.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이 있으면서 뒤쪽에는 paddle shift 그리고 오토 라이트까지 있는 모습 함께 확인 가능하겠습니다. 아래를 내려서 보셨을 때는 전동 트렁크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여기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까지 함께 확인 가능하겠습니다. 하이테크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나오는 모습을 함께 보실 수 있고요. 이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쭉 연결되는 통일감 있는 디스플레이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column식 레버로 변경되면서 이렇게 올리면 드라이브, 내리면 후진, 눌렀을 때 파킹, 이런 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을 눌렀을 때 이렇게 시원한 화면에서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는 around view가 이렇게 선명한 화질로 나오는 모습까지 같이 확인 가능하겠습니다. 이 아래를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터치식 공조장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뀐 인터페이스라서 살짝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바람 풍향을 조절할 수도 있고 그냥 오토로 눌러서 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온도도 당연히 터치고요. 여기 통풍 시트도 터치로 작동되고, 놀라웠던 점은 이렇게 오토 홀드까지도 터치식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노멀로 넣었을 때 듀얼로 할 건지 싱크를 맞출 건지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 이런 것까지는 뭐 한 번씩 다 눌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A타입에서 C타입으로 이제 변경되어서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하거나 하실 때는 C타입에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가 이렇게 있는데 이것 또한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정말 촉감이 좋고요. 여기 UVC라고 해서 오존 살균 뭐 이런 효과가 있다는데 이거는 사실상 제가 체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넓은 음료 수납함이 있는데 이렇게 푸시를 눌렀을 때 바로 음료가 들어갈 수 있게끔 작동되는데, 다시 원위치 해두고 이렇게 두면서 카드키 있어서 물리키와 카드키 총 3개의 키가 있다는 모습을 확인시켜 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량의 뒷좌석으로 왔는데요. 그랜저는 넓은 공간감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 왼쪽을 보셨을 때 보스 사운드 스피커가 들어가 있으면서 이 아래에는 열선 시트 버튼 그대로 있고 눌렀을 때 이렇게 전동 도어 커튼이 작동하는 모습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 에어 벤트 있고 뒷좌석에도 USB-C 타입으로 변경된 모습 함께 확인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walk-in device 이렇게 있는 모습까지 확인 가능하면서 옆에는 LED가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오는 모습, 뒷좌석에는 배기가 있으면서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뭔가 퀼팅이 들어가 있는 모습 같이 확인 가능하겠습니다. 5천만 원이 넘는 차량답게 이렇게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작동 잘하는 모습 함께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넓은 트렁크 공간은 그랜저 명성답게 그대로 유지하는 모습 보실 수 있으면서 저기 스키스루가 적용될 것 같은 딱 중간에 뚫려 있는 모습까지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성능기록부, 사양조회, 보험이력, 정비이력.
오늘은 매장 털기 컨셉으로 하이브리드, 그 중에서도 그랜저, 그 중에 더뉴 그랜저와 GN7 차량을 선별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의 금액들은요, 여기 아래 댓글란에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여기 우측 상단에 중고로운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